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라는 은혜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16장 11절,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아론이 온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릴 때 반드시 수송아지를 가지고 이것을 잡아서 속죄를 했습니다. 12절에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지성소에 들어가는 법은 엄격했습니다. 속죄의 피를 가지고 들어갔고요. 또 향로에 불을 담고 향을 피워서 그것에 분향하여 향연, 연기로 가득 채우게 했습니다. 그래야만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다. 죄인의 사람이 하나님과 만나는 예식은 엄격했습니다. 그리고 꼭 지켜야 했습니다. 히브리 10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구약의 속죄 제사법은 이것은 장차 올 좋은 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영원한 속죄를 말씀하는데요. 이것의 그림자다. 참 형상이 아니다. 그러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다. 즉 동물의 피를 가지고 이 드리는 제사로는 온전하게 죄로부터 깨끗하게 할 수 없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온전케 되지 않았다. 그렇죠. 동물의 피가 이 온전한 제사가 아니지요. 만약에 온전케 된다면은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 섬기는 자들이 다 정결하게 되어서 죄를 깨닫는 일도 없게 되고 제사 드리는 일도 그쳤을 것이다. 온전케 되었으면, 직설법으로 풀어보면 더 쉽습니다. 온전케 되었다면 섬기는 자들이 정결케 되어 죄의식을 갖지 않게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이 제사들에는 다시 죄를 기억하게 한다. 다시 죄의식이 생기는 것이죠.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게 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주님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속죄제와 속죄예물이 아니라 이 한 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것으로는 온전케 할 수 없습니다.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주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첫째 것을 폐하시면 레위기의 제사법, 이것은 폐했습니다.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에서 이루어진 영원한 속죄를 말씀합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영원한 속죄 제사를 드렸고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온전하게 거룩하게 하십니다. 거룩하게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죄가 용서함 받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기독교가 전하는 영원한 속죄의 복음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서 죄를 고백하고 용서함 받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거룩한 사람이 되었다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희생의 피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음을 믿는, 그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 성도들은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얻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 거룩함을 받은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우리가 죄가 용서함 받고 하나님이 깨끗게 하셨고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다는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섭니다. 우리 자신의 의가 아니요, 우리 자신의 깨끗함이 아니요, 우리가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믿는 그 믿음을 의지해서 그 죄가 용서되었음을 믿는 그 믿음을 의지해서 우리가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에게 오래 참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믿음 생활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믿음과 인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상을 받게 됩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예수님이 곧 문 앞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곧 가까이 와 있습니다. 신약성경은 끝없이 주님이 가까이 와 계신다. 주님이 곧 오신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므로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은혜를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입니다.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믿음의 생활은 진보가 있습니다. 앞으로 향하는 전진의 걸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에 있어서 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진보의 걸음, 전진의 걸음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영원한 속죄를 얻었습니다. 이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갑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점점 하나님 앞에서 전진하게 됩니다. 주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주님 앞에 더욱 간절히 기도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선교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믿음의 생활은 점점 앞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에 더 큰 진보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깊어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그 마음이 더 깊어가고 주님과의 교제가 더 깊어가는 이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이 진보가 우리 안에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뒤로 물러가는, 후퇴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뒤로 물러가면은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뒤로 물러가면 믿음이 자꾸 믿음 생활이 뒤로 후퇴하면 우리가 멸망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믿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믿음의 경주를 하자고 오늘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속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깨끗함을 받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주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 우리의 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더 큰 진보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걸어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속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거룩하게 된 성도로서 우리의 믿음의 생활에 커다란 진보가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경주, 믿음의 신앙생활이 더 깊고 더 넓고 더 풍성하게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